추운 겨울에도 입어도 약간 예쁜 핏이 나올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보여요.
초겨울에도 딱 괜찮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가치 있는 쇼핑,
풍성한 장바구니!
풍성한 장바구니!
가치인 마이홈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의 랜덤 박스 뭘까요?
뭘까요?
하나, 둘, 셋, 짠!
이거 수건인가? 이게 뭐예요?
침낭 아니야, 침낭!
<laughs> 침낭?
음, 이것은요, 롱패딩입니다.
에?
와, 이게 어떻게 롱패딩이죠?
롱패딩?
음. 요즘 너무 추워져가지고 롱패딩 하나 장만하려고 했는데.
솔직히 겨울에 롱패딩 없으면 못 살거든요.
암요, 암요. 겨울의 롱패딩은요, 국룰 아닙니까?
맞죠, 맞죠?
오늘의 가치인 마이홈 미라클 리얼다운 샤모니 롱패딩 만나보시죠.
안녕하세요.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이그나시오 호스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겨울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. 가치인 마이홈 엠씨분들은 음, 겨울만 되면 어떤 걸 쇼핑하시나요? 어, 아, 맞아요. <laughs> 저도 겨울이면 롱패딩부터 장만하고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 미라클 리얼다운 샤모니 롱패딩입니다.
헉, 롱패딩!
오! 지금 제가 옆에 롱패딩이 쫙
어? 디자인이 예쁘네.
오, 색깔이 되게 많네요.
컬러별로 나열이 되어 있어요. 색은 총 다섯 종류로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 색을 고르시면 됩니다. 슬림 핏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뭐 옷은 뭐니 뭐니 해도 입어봐야겠죠. 제가 직접 버건디 롱패딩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퍼를 다 잠그고 보여드릴게요. 위까지 잠그면 당연히 예쁘죠?
보니까 라인이 살짝 잡혀있는 것 같아.
어때요? 음! 우선 저는 첫 번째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이 느낌. 내 허리가 여기여도 이 위로 올라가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롱패딩 디자인. 네, 일단 저는 합격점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리얼 다운 샤모니 롱패딩은요, 숨쉬는 극도의 얇은 초박막에 다기공 투습 다운 코팅 가공 처리로 따뜻함은 보존되지만 열기는 쫙 나가기 때문에 쾌적하게 롱패딩을 입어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.
쾌적한 거 중요하죠.
그 다음에는 나노 코팅 원단과 특허 기술로 젖은 상태에서도 이 따뜻한 보온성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래서 롱패딩 비싼 돈 주고 사셨잖아요.
계속 입어야 되니까.
근데 한 번 샀는데 빨았더니 후줄근해가지고 또 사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무려 십 회 이상 반복 세탁을 해도 고발수력의 지속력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예쁜 건 물론 발수력까지 유지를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
어, 맞아요. 너무 슬퍼요, 그러면.
저 벌써 이거 입고 몇 번 몇 마디 했다고 <laughs> 땀이 솔골솔골 맺히는데요.
땀이 난다고 제가?
땀이
와.
이 정도로 따뜻한 롱패딩, 미라클 리얼다운 샤모니 롱패딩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
난다고요?
그러면 예쁘게 같이 입어보시죠. 안녕!
아, 네, 잘 봤습니다. 예.
와, 패딩인데 엄청 가볍고 엄청 편해 보여요.
음, 제가 좀 저울을 입거든요. 이게 무게가, 무게가, 무게가 사백구십팔 그램!
에? 완전 깃털이네?
오백 그램도 안 되네.
생수병 작은 거 한 통 아니에요?
미라클! 미라클! <laughs>
어, 그래서 제가 어, 두 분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패딩. 자,
와.
짠!
와.
<laughs>
뭐죠? 이거, 이거.
근데 이거 좀 옛날 느낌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? <laughs> 기분 탓이죠?
기분 탓입니다.
<laughs>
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착용을 해보시죠. 정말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어떠세요?
디자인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근데.
라인이 탁 들어가서 추운 겨울에도 입어도 약간 예쁜 핏이 나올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보여요.
맞아. 초겨울에도 딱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런데 이게 또 보온성까지 좋으니까 이게 정말 너란 패딩 사랑이다.
사랑이다.
가치인마이홈 미라클 리얼다운 샤모니 롱패딩이었습니다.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.
요리조리 보고서! 안녕!